들어왔는가?
네, 들어왔어요.
왜 이 로블록스 럭키블럭 맵에
어어.
피기가 있는 거지?
근데 이 피기는 귀가 다른 피기랑 좀 다르게 생기긴 했지만 피기가 있네요?
그러니까 왜 피기가 있는 거지? 그래서 왔다.
어어. 왔다.
오늘은 요 피기 럭키블럭으로 할 거거든요. 이거는 게임 45분만 하면은 열리는 그거네.
네.
뭐야, 너 갤럭시 왜 샀어?
갤럭시 안 샀으니까 갤럭시 샀어요. 왜요?
오늘은
태경이!
Limited time lucky block, 즉 피기 lucky block으로 할 거라고.
이야!
가볼까?
인벤토리가 럭키블럭으로 가득 찼어.
와, 뭐야. 손에 들어봐. 피기 lucky block 손에 들어봐.
오, 핑크핑크해. <gasps> 태경 들고 움직여봐.
오늘은 피기 럭키블럭으로만 싸울 거예요.
들고 움직여봐. 네네네. 들고 움직여봐. 들고 움직여봐.
와, 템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뭐야? 오!
해볼게요.
오!
<gasps> 와, 뭐야?
오! 누나 어딨지?
저 빨간색이에요. 빨간색.
빨간색? 오! 누나! 오, 저 날아다닌다.
나?
나와.
오.
오!
와우! 태경이 날아다니네.
오! 아, 누나 일단 위에서 위로 와.
응.
여 구름 뭐 하늘에 뭔가 유리막처럼 돼 있거든?
거기까지 내가 올라갈 수 있을까?
아!
오.
아, 욕심이었나?
거기까지는 안 올라가지나요?
뭐야? 잠깐만.
왜요?
설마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80원씩 내야 돼?
응.
아니면 40분 기다리거나?
40분?
최강의 현질 컨텐츠가 나왔구만.
아!
죽으면 안 된다. 죽으면 우리 80 로벅스 나간다.
태경, 사람들이 따라다니면서 공격한다.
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사니까 지금 우리를 견제해.
그래서 죽었다.
오, 이거 봐, 이거 봐. 오, 사니까 견제한다. 컷.
어딨어? 저 공격하신 분 어디 가셨어요?
오, 칼 가는 거 봐라. 오, 오, 나 이게 죽으면 안 되는데. 아, 오, 아, 오케이. 떨어지는 건 상관없네.
응, 떨어지는 건 상관없어.
일단 무기 시연 좀 하다가 가야지. 뭐야 이거 파란 거 삥 이러네. 오, 뭐야, 어두워졌어.
악마검. 우.
보라돌이.
오.
보라돌이.
어?
태경 우리 아니야, 우리 나라고 누나라고.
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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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찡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아,
누나다, 누나다.
네, 죄송해요.
저 사람이 우리 공격한다.
어디?
가운데 중앙에 있는 사람.
오케이, 현질러의 힘을 보여주마. 찡, 찡. 이거 귀여워, 이거.
나이스! 잠깐만, 이 검은.
찡.
아! <laughs> 안 돼요.
이 세상의 현질러는 한 명뿐이다.
안 돼요.
근데 피기 럭키블록인데, 오, 뭐 날아다닌다.
오!
어두워져라.
이건 요런 식으로 써가지고.
불태워라. 불태워라. 오케이, 짱세.
이거 태경이가 든 거 이거구만.
누가 나 쏜다. 와, 누가, 아!
현질러는 나 하나면 된다.
이, 아! 아, 뭐야. 아.
현질러 나 하나면 족하다. <laughs>
새로운 초사기.
이 검이 진짜 사기야.
뭐? 그, 가두는 거?
눈 달린 거, 눈 달린 거.
오, 병, 오, 뭐야.
눈 달린 악마검.
용 키우기. 야, 어디가! 조종이 힘들어.
태상이님이네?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오, 조심, 조심.
태경.
용용아, 용용아, 조심.
태경.
용용아, 조심해.
<laughs>
용용아, 오케이, 간다.
오! 우후!
<laughs>
태경이를 쫓아라. <laughs>
오.
우후!
공중전.
<gasps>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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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이거 태경이가 옛날에 망치로 막 쓰던 그거잖아.
공중전이다, 와라.
난 하늘을 날면서 그게 안 된다.
에라이, 에라이.
오, 진정하세요.
에라이, 에라이.
어허.
어, 아! 아, 매너, 죄송해요. 아, 죽으면 돈 나가. 저 누나를 거덜낼 거야. 아! 아!
잘 가라, 엄태경.
죽으면은 돈이 나가는 완전 데스매치다, 이거.
악마의 검이다. <laughs>
완전 deathmatch battle royale이야, 이거.
웬만해서 이 검을 꺼내지 않게 조심하도록 해라. <laughs>
아, 이거 폭탄이야? 오케이. 오. 태싸기분 한번 재물이 되십시오. 이, 뿅.
뿅. 오, 약한데? 그렇게 세지가 않네. 태경님, 오호. 뭐야, 이거. 오, 와, 뭐야.
응?
현질로 어딨나?
여기다!
허다다다.
어허, 또 이검을 꺼내게 하는구만.
뿅뿅뿅. 호다다다다. 어? 와, 이분아 고인물이야. 왜 이렇게 잘해? 예, 더더더더더.
아!
잘 가라.
내 악마검!
잘 가라.
안 돼!
어리석구만.
법사한테 죽었어! <laughs> 법사 태경한테 죽었어.
어리석구만. 아! <laughs> 저격당했다.
<laughs>
핵폭탄을 정빵으로 맞았는데? 아, 이걸 오늘 얼마를 쓰려나?
이거 뭐지?
오케이. 일단은 새 소환하고 리로드! 오케이! 어? 일어나! 일어나!
아니야, 이거 별로야.
나 왜 이래?
그것도 별로고.
아! 점프가 안 돼, 왜 이래? 일어나! 오케이, 일어났다. 잘 가라, 쁘허!
어?
계속 당신을 공격하고 있다. 어? 뭐가 날라온대? 뿅 하고? 오! 오, 뭐야, 내 뒤에 뭐가 달렸어.
<laughs> 안돼, 날라갔다. <laughs>
쁘허, 돈을 좀 쓰고 싶나?
함, 쓰고 있다. 걱정하지 마라, 알라.
<laughs> 80원! 80원 더 써! 어이, 쁘허, 어디 갔어? 어? 오! 잠깐 놓칠 뻔했어. 오! 나. 오! 아! 아! 아!
위험!
나.
<laughs> 까뚜루리다!
아니, 이 누나 이거 고인물이야. 왜 이렇게 잘해?
까뚜루리다!
어이, 깐뜨를 고수네. 아. 어? 이게 악마검이지?
눈 달리고 빨간 거. 우후! 태경.
핵폭탄인가? 어? 아, 왜 이러세요? 왜 이러세요?
<laughs>
덤벼라, 쁘허.
도망가, 도망가!
내 검 보이지?
<laughs> 헐, 악마검 뽑았네.
뿅! 잘 가라. 테사김분.
저건 한 번만 스쳐도 죽는다. 저건 한 번만 스쳐도 죽는다.
덤벼라. 어딨어? 내려와. 빠! 오, 좀 버텨.
아우!
잘 가라.
나도 가겠는데. 악마검을 뽑다니.
오, 뭐야.
어.
와우, 뭔가 스킬을 막 쓰고 있어.
와, 저거 뭐야?
우와, 뭐야.
와, 대박이다. 완전 사기인데?
와, 눈뽕.
눈뽕은 엄청나요.
What?
내 비누방울!
오!
내 비누방울!
잘 가라.
<laughs>
이것도 사기겁니다. 돈 더 써!
안 돼. 안 돼. 안 돼.
돈 더 써!
내 로벅스가. 내 로벅스가.
오늘 쁘허 로벅스 거덜나는 날이야. 덤벼라.
진짜? 안 돼요.
오, 아! 아, 뭐야! 보라돌이.
무적 포션이다.
보라돌이 무적이야?
내가 알기론 무적 포션인 걸로 알고 있다.
아, 돈 더 질러.
돈 쓰고 말아.
돈 더 질러. 아!
<laughs>
돈 더 질러. 돈 더 질러.
태경.
오지마!
<laughs> 태경.
오지마!
<laughs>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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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
오, 오. <laughs>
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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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답답하면 불 다 끝나. 아,
이거 엄청 좋네. 이 물약, 핑크색 물약.
다시, 다시.
사기네, 사기.
제발.
제 돈을 거덜낼 순 없을 것입니다.
우와, 뭐야. 마지막 대결이 될 것 같구만. 뿌어, 덤벼라. 이걸로 깐뚜를 하다가 여기서 떨어지면서 빡 쏘고 다시 이걸 타고.
아! 아니, 깐트롤 뭐냐고!
이게 바로 깐뚜롤.
아니, 깐트롤 뭐냐고.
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딱 쏘고 이렇게 타고 도망가고. 와, 이거 완벽한 깐뚜. 어? 막판이 아니었어, 누나? 돈을 계속 쓴다는 이 말이지.
안 돼! 사기가 나왔는데!
아, 뭐야, 또 죽었어? 아,
나 이거를 못해가지고.
자, 여기서 오늘의 럭키블럭은 마무리를 할게요. 저 누나 돈 엄청 많이 쓰게 했네요.
안 돼!
그쵸?
안 돼! 엉엉, 엉엉. 엉엉, 엉엉. <laughs>
완전 왕초보 됐어. 아무것도 없어, 이 누나.
왜? <laughs>
<laughs> 그래서, 아, 근데 피기 업데이트가 됐다고 뭔가 반가운 얼굴이 있어서 한번 다시 온 럭키블럭 배틀이었습니다.
응. 맞습니다.
그럼 안녕.
안녕.